SL63 무광 스펙트럴 블루 요거 지금 한 대 있는데 좀 주인이 빨리 나타났으면 좋겠습니다. 굉장히 또 귀한 컬러고, 시트는 이제 흰색 시트고요. 그 탑 컬러는 그레이 컬러고, 그래서 이제 시트 컬러랑 시트 컬러 추가금이 붙고, 이 루프 컬러도 추가금이 붙고요. 이 페인트 컬러도 추가금이 붙습니다. 굉장히 또 이쁜 컬러고 귀한 건데 아직 주인을 못 찾아서 좀 아쉽긴 하네요. 요거 바로 출고 가능하니까 이거 한 대밖에 없어요. 그래서 좀 좋은 주인 좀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이거 바로 출고되니까 연락 주십시오. 자세히 보니까 또 웰컴 라이트가 들어가네요. 트렁크도 자동이고요. 911 하시기보다는 911보다 좀 저렴한 이 SL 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. 911은 좀 너무 많고 흔하기도 하고 디자인도 별로 안 튀어서 별론데, SL63은 또 후륜이기도 하고 재밌기도 하고 이만한 차가 없죠.